구정설날은 한국의 대표적인 명절로 음력 1월 1일에 해당하는 날을 기념합니다. 1. 전통과 문화적 유산. 설날은 조상 숭배와 전통을 기리기 위한 중요한 날로 한국 고유의 풍습을 계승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조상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가문의 뿌리를 되새기는 기회로 삼습니다. 2. 농경사회에서의 시작. 음력설은 농경사회의 주기를 반영한 달력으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때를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농작물 재배 주기에 맞추어 한 해의 풍요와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3. 새로운 출발의 의미. 설날은 새로운 해의 첫날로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상징적인 날입니다. 액운을 털어내고 복을 기원하며 새로운 다짐을 하는 계기로 삼습니다. 4. 가족 공동체 강화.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유대를 강화하고 세대 간의 연결을 확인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세배, 덕담 나누기 등을 통해 존중과 사랑을 표현하며 가족의 결속을 다집니다. 5. 음력 달력 사용의 전통. 한국은 역사적으로 음력을 사용해왔으며 설날은 이에 기반한 전통적인 시간 계산법을 반영합니다. 비록 현재는 양력이 널리 사용되지만 음력설을 지키며 전통을 유지합니다. 결론적으로 구정은 한국인의 정체성과 전통, 가족 간의 유대를 강조하는 중요한 명절입니다.